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리기리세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어제 미국 증시는 나름 다이내믹했고 오늘 우리나라 증시도 그 영향을 받았습니다. 오늘은 어떤 소식이 있는지 진짜 빠르게 십 분 내외로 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첫 번째입니다. 어때 내 실적 캐리했다 라고 말을 하는 엔비디아. 그런데 딱 뒤를 돌아봤더니 전부 다 쓰러져 있는 모습이 나타났죠. 어제 엔비디아는 구 퍼센트나 넘게 상승하면서 당연히 많은 분들이 아이 뭐 나스닥도 급등했고 에스앤피도 급등했고 뭐 그렇게 좋았겠네 라고 생각하셨겠지만, 그런데 다우가 무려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나 급락, 이렇게 많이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참고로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다우는 뭔가 단단한 느낌의 지수이죠. 그런데 하루 만에 일 퍼센트 넘게 하락하는 거는 일 년 만에 첫 급락이었다고 하고요. 그만큼 시장이 충격을 받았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렇게 다우가 많이 하락한 이유가 뭔가, 엔비디아가 캐리를 했는데도 이렇게 캐리에 성공하지 못한 이유가 뭔가 봤더니 어제 미국에서는 서비스업 구매 관리자 지수 피엠아이가 공개가 되었는데 이게 오십이 넘으면은 뭐 경기가 좋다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예상치는 오십일 점 육으로 조금 좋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었지만, 그런데 오십사 점 팔로 엄청난 서프라이즈가 등장을 했습니다. 게다가 우리가 이틀 전이었죠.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공개가 되었을 때 매파적 이야기가 등장해서 사람들이 조금 걱정했는데, 야, 경제가 너무 좋으면은 진짜 이거 금리 올리는 거 아니요? 이렇게 말을 하며 도망쳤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제 미국 증시는 좋지 않았고 우리나라도 덩달아 나쁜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또 안 좋은 이유가 삼성전자라고도 볼 수 있겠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는 오늘 또 좋았습니다. 그런데 삼성전자는 그렇지 못한 모습을 나타냈고요. 그리고 오늘뿐만 아니라 최근에 계속 그랬죠. 하이닉스는 이십만 닉스를 넘어서 훨훨 날아가지만 삼성전자는 팔만 전자도 못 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중심에는 에이치비엠 이 단어가 있었는데, 그런데 또 오늘 새벽 갑자기 로이터 통신이 삼성전자가 엔비디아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다. 그러니까 삼성의 에이치비엠은 엔비디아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러한 얘기를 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는 오늘 아침부터 안 그래도 안 좋았는데 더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냈고요. 그런데 삼성전자는 보도에 대해서 정면 반박하며 다양한 글로벌 파트너와 순조롭게 테스트를 진행 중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런데 주가를 보면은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 엄청나게 많이 하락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자자분들은 삼성전자에 대해서 실망감을 조금 더 많이 느꼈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겠네요.
다음입니다. 테슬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에서 중요한 게 사라졌다고 하는데요. 바로 지금까지는 장기 판매량 목표치를 공개를 했었는데 이번에 공개된 보고서에는 장기적인 전기차 판매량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자, 이천삼십 년까지 연간 이천만 대를 만드는 게 목표다라고 밝혔던 테슬라. 그런데 이번 보고서에서는 이 이야기가 빠지는 대신에 우리의 목표는 가능한 많은 제품을 판매해 화석연료를 대체하는 것, 이렇게 바뀐 걸 볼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로이터에서는 테슬라가 로보택시로 중점을 옮기면서 자동차 판매량에 대한 욕심을 조금 접은 거 아니냐, 요렇게 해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야기가 나와서일까요? 테슬라의 주가는 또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냈는데 과연 언제 테슬라는 반등할 수 있을지, 그리고 우리나라 이차전지는 언제 올라갈 수 있을지 계속 지켜볼 수밖에 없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중국 배터리 관세를 때리면은 우리나라 배터리 경쟁력이 좋아지는 거 아닌가요? 근데 우리는 왜 안 올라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 분명 있는데요. 그런데 여전히 관세를 감안하더라도 중국산 배터리가 더 싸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미국에서 관세를 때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미국에서 중국 전기차는 이 퍼센트 미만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배터리 업계에 엄청나게 큰 파장을 일으키기에는 부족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요즘은 태양광 관련주와 철강 관련주는 좋은 모습을 나타냈지만 이차 전지는 미동이었고 오히려 하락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딱 이 년 전 아무도 반도체 공부하지 않을 때 딱 그때가 지금 이차전지 포지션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언제쯤 바닥을 쳐줄지 걱정과 기대가 동시에 공존하고 있습니다. 올해 안에는 바닥이 오겠죠. 꼭 그랬으면 좋겠네요. 다음입니다. 해운 운임이 계속 증가 중. 글로벌 해상 운임이 한 달 동안 두 배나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도 이스라엘 쪽 그쪽 노이즈 영향이 출발이었다고 볼 수 있겠고, 최근에는 날씨가 너무나 좋지 않다 보니까 이로 인해서 운임 상승이 나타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문가들의 전망에 따르면 운임이 다음 달까지도 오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전망에 따라 해운 회사들은 노선을 신설하거나 운임 요구 인상 등을 발표하기도 했다고 하니까 어, 해운주도 다시 상승할 수 있을지, 왼쪽에 있는 대한해운 같은 경우에는 상승 후 오른쪽으로 기어가는 모습, 그 다음에 재차 상승을 해줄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우주항공 섹터가 왜 안 오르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자, 우주항공청 개청이 당장 다음 주 월요일이고, 그리고 이 와중에 머스크의 스페이스X의 가치가 약 삼백 조에 가깝게 나왔다고 하는 것 플러스 다음 주에 주식 공개 매수를 진행한다, 이러한 소식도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주항공 관련주는 별도로 딱히 움직임이 없어 신기하기도 하죠. 그런데 그렇다고 스페이스X가 상장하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 그냥 공개 매수만 진행하고 지속적으로 비상장을 유지할 것이며, 참고로 머스크는 예전에 스페이스X에 대해서 아직 이 회사는 돈이 많이 필요 없다, 상장을 하지 않을 것, 이러한 뉘앙스로 말을 한 적이 있다고 하는데, 아마 나중에 더 큰 가치를 받을 때, 그리고 큰 돈이 필요할 때 그때 상장을 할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스페이스X는 그렇다고 쳐도 우주항공청이 개청하는 딱 다음 주 월요일부터, 그때부터 우주항공주가 올라갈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캐스퍼, 중고시장에서는 잘 나간다. 현대차의 캐스퍼가 신차는 진짜 안 팔리고 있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사면은 뭐 몇 시간 만에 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캐스퍼. 그런데 중고차 시장에서는 다르다고 합니다. 케이카에서 올해 이월부터 사월까지 삼 개월간 판매된 차량 데이터를 분석을 해본 결과 십이 년 이내 출시된 모델 중 가장 잘 나가는 친구는 바로 캐스퍼라고 합니다. 캐스퍼의 평균 판매 기간은 십사 일, 그러니까 이제 중고차로 팔려고 등록만 하면은 십사 일 안에 팔리는 거라고 하는데요. 참고로 이 등과 삼 등은 스파크, 그리고 사 등은 아반떼, 오 등은 모닝이라고 하니까 중고차 시장에서 경차와 소형차의 위상이 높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또 먹고 살기 힘들다라는 증거라고도 말할 수 있겠죠. 다음입니다. 어제 보니까 이쁘더라고요. 기아의 소형 전기차인 이브이쓰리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 친구 이브이나인이랑 뭔가 비슷하게 생겼는데 좀 크기만 줄여놔서 생각보다 더 이쁘고 귀엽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원상으로 보면은 롱 레인지 기준 일 회 충전 시 무려 오백육십 킬로미터나 달릴 수 있고 가격은 보조금 적용 시 삼천만 원대 여기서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 달부터 사전 계약을 받고요. 그 다음에 칠월부터 공식 판매한다고 하는데 전기차 chasm에 대한 돌파구로 소형 전기차 시장이 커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해외 차량들도 많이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볼보의 이엑스 삼십이 상반기 내 출시, 미니 일렉트릭 컨트리맨이 다음 달 출시, 지프의 어벤져도 칠월 중 출시한다고 하니까, 그리고 또 이 친구들 외제차 치고 요즘 전기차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그렇게 다른 우리나라 전기차랑 가격을 비교해도 차이가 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가격에 올지, 어떤 것들이 잘 팔릴지 한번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입니다. 폴더블 맥북 전망. 애플 전문 분석가 거밍치, 매우 유명한 사람이죠. 이 사람에 따르면 폴더블 맥북이 이십육 년쯤에는 출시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애플은 주름이 없는 화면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가격은 애플 비전 프로만큼 비쌀 수 있다고 하는데요. 비전 프로가 한국 돈으로 거의 오백만 원이었으니까 그만큼 비쌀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폴더블 맥북, 야 이거는 탐이 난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폴더블 맥북 만약에 출시가 된다면은 지금 예상으로는 이십 인치로 나올 수 있고 접으면은 십삼에서 십사 인치, 그러니까 기존 제품이랑 비슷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다음입니다. 수산주가 오늘 좋은 흐름을 나타냈죠. 먹는 석유, 검은 반도체, 금김 등등 이 모든 게 우리나라의 특산품, 김을 지칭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우리 시장이 좋지 않은 모습 속에서 오늘 빨간불을 킨 게 바로 수산 관련주였죠. 자, 최근 들어 김 가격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 수출 수요가 늘고 있는데 일본과 중국의 작황은 부진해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으며 이에 수산 관련주가 급등하는 모습, 오늘 씨제이씨푸드는 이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했고 사조씨푸드, 한성기업, 동원수산 등 다양한 주식들이 급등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우양이라는 기업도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몇 달 전인가요? 냉동김밥이 미국에서 유행하고 품절 대란이 일어났다는 소식을 우리가 많이 봤었는데요. 그런데 그 영향 덕에 여전히 김밥이 잘 팔리고 있고, 그리고 미국의 냉동김밥을 수출하는 세 곳이 있는데 그 중에 유일한 상장사가 바로 우양이다 보니까 최근 차트가 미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분석에 따르면 우양은 김밥 수출에 늦게 참전했는데요. 삼 분기부터 미국 대형마트 세 곳에 김밥을 공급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이러한 소식이 나오자 오늘 급등하는 모습을 나타낸 우양, 과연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이십육일부터 이십칠일까지 한중일 정상회의. 자, 어제 장중에 속보로 나온 소식이었죠. 한중일 정상회의가 사 년 오 개월 만에 열린다고 합니다. 세 나라가 협력체제를 복원하고 정상화하는 분기점이 될 것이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양자회담을 각각 진행하고 또 삼자회담도 열린다고 하니까 꽤나 큰 이벤트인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소식을 보면은 야, 중국 관련했으면은 뭐 한한령 해제 이런 것들도 기대할 수 있지 않겠냐라는 말이 나오며 화장품주가 오늘 또 좋은 흐름을 나타냈고요. 그리고 엔터주도 어제 움직였고 오늘은 좀 쉬는 모습을 나타냈는데 다음 주에 또 다시 갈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오늘은 빠르게 보고 끝내보도록 할게요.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도 상장 승인을 받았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승인 전망은 밝지 않았는데 승인 기대감이 올라오기 시작하더니 결국 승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하긴 합니다. 이더리움 가격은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는데요. 승인 전과 비슷한 오백삼십만 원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뭔가 비트코인과 달리 한 번에 승인되지 않아서 그렇다고 합니다. 비트코인은 에스원까지 한 번에 승인된 모습을 나타낸 반면 이더리움은 단계적으로 승인이 되고 있다 보니까 이더리움은 거래가 될 때까지 한 삼 개월 정도가 남았다고 하니까 아직까지 크게 움직이지 않은 걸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이더리움이 더 올라가겠구나라는 예상도 해볼 수 있겠네요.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이번 주말 와 이렇게 쉬어도나 싶을 정도로 푹 쉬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